네, 요즘 산 언저리나 들을 다니다 보면 이런 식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잎색이 자주색입니다. 잎 뒷면도 그렇고요. 어둡게 보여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잎이 죽지 않고요. 노지 활동을 하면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발현돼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잎이 갸름하면서도 동그란 편인데요. 봄, 여름에는 잎이 좁아지면서 길쭉해집니다. 이 식물이 국화과의 다년초 미국 쑥부쟁이입니다. 북미 원산의 귀화식물이고요. 한국 전쟁 당시 미군 군수물자에 섞여 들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겨울에도 잎이 살아있을 정도로 생명력이 강하고요. 엄청난 번식력 때문에 환경부 생태교란종으로 지정이 된 식물입니다. 구월에서 시월경에 흰꽃이 피는데 토종 쑥부쟁이보다는 작고요. 개망초꽃을 닮았습니다. 가시상추처럼 생태교란종으로 지정이 됐지만 꽃도 좋고요. 이른 봄 나물로도 좋고 또 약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과 순을 데쳐서 무침이나 된장국, 잡채, 묵나물로 이용하면 건강에 좋은 훌륭한 나물이 됩니다. 네, 이 미국 쑥부쟁이 맛은 쓰고 맵고요. 성질은 서늘합니다. 아직 약재로서 정립이 되지는 않았지만 페놀성 성분, 안토시아닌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이 미국 쑥부쟁이도 나물과 약재로 꾸준히 이용할 경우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체내 염증을 제거하고요. 항암작용, 시력 개선, 당뇨병, 심장 건강, 알레르기 완화 효능이 있고요. 기관지를 튼튼하게 하기 때문에 진해, 거담, 천식에 좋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해독작용이 있습니다. 네, 나물이 귀한 요즘 나물로 이용하면 아주 좋고요. 약재로 이용 시에는 봄부터 꽃이 피기 전까지 뿌리부터 전초를 말려서 하루에 이십 내지 삼십 그램씩 끓여 먹습니다. 오늘 미국 쑥부쟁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